안녕하세요. 하늘아래 큐베이스입니다. 오늘은 음, 질문이 많이 달렸어 가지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로 어, 오디오를 편집하는 데 있어서 어, 마디 말고 한 소절만 수정이 되는지요? 음, 그 한 소절만, 뭐 예를 들어서 더 짧게 어, 잘라서 수정할 수 있는지를 묻는 거라고 저는 이해가 되는데, 뭐 이게 아니라면 한 번 더 댓글 부탁드리고요. 어, 지난 시간에 음, 이 오디오 편집 영상에서 자르는 걸 어, 사십오, 큐베이스 강좌 사십오에서 자르는 걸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잘라서 여기 붙여넣기 하고 또 여기를 붙여넣기, 뭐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든지 할 때 주의하셔야 할 점까지 설명을 드렸었는데, 만약에 더 이렇게 짧은 구간을 어, 제가 보, 지금 보시면은 저 여기 이 구간에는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네, 짧은 마디 한 소절, 더 짧은 소절들을 어, 이렇게 붙여 넣을 때도 마찬가지로 원하시는 만큼 어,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어, 자른다든지 아니면은 여기 끝에 이렇게 이걸로 조절을 해서 원하시는 구간만큼 또 이어 붙이기 할 수 있습니다. 음, 더 짧게 짧게도 지금도 보시면은 한번 들어볼게요.
어디든 다 변해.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어 붙였는데 어, 이런 식으로 또 이어 붙일 수 있습니다. 음, 다만 이런 식으로 이어 붙였을 때 어, 만약에 지금 보시는 것도 조금 어색하죠. 여기 끊기는 느낌이
변해.
네, 조금 어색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재녹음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애써 끼워 맞추기보다는 재녹음하는 게 원하시는 결과를 얻으시는 데는 더 유리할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재녹음 하시는 거를 추천드린다고 제가 답변을 달아드렸고, 이 번, 이 번 질문은 녹음 트랙을 여러 개 만들었는데 이펙터를 여러 트랙에 한 번에 같이 설정하고 싶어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링크라는 어떤 그 기능에 대해서 음, 다룬 영상이 있는데 어, 한번 볼게요. 어디에 있는지. 통, 일괄 통제하는 방법, 어, 총괄 통제하는 방법. 음, 어딨지? 네. 일, 총괄, 어, 여기 있다. 어, 큐베이스 강좌 이십오 여러 트랙을 총괄 제어하는 채널 링크, unlink 하는 기능에 대해서 영상으로 여기 링크에 남겨놨고, 그런데 이제 여기에 또 달린 질문이 어, 이 상단에
Bum, bum, bum.
네, 상단 바에서 링크가 안 보이네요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걸 링크를 하는 방법은 알파벳 에프 삼을 누르면은 믹서 창이 뜨는데 이 상단에 이 링크, 이 바가 안 뜬다고 지금 한 번 더 질문을 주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이게 안 뜰 때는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번에 통제하고 싶은 트랙을 선택을 합니다. 다중 선택을 하는 방법은 컨트롤 누르고 다른 트랙을 같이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다중 선택이 됩니다. 예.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보컬, 그 다음에 보컬 공일, 그 다음에 어쿠스틱 기타, 피아노, 옥타브로 친 피아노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럼 여기서 다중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어, Link Selected Channels 이거를 누르시면 예, 원하시는 링크를 그룹 세팅을 할 수 있는 예, 체크박스도 뜨고 예, 내가 원하는 거 한 번에 통제하고 싶은 거를 선택해서 오케이를 누르시면은 음, 오케이를 누르시면 여기에 링크 일 이런 식으로 뜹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한 번에 내가 선택한 그 링크 값들이 어, send 같은 것도 한 번에 통제가 돼요. 음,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걸 이렇게 이렇게 켜는 거를 하면은 뭐 여기서도 이렇게 예, 하면은 이런 것들이 한 번에 통제가 됩니다. 팬도 한 번에 통제가 되고 설정한 거대로, 체크한 거대로 예, 이렇게 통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링크 여기 없으면 여기 없으면 음, 여기서 오른쪽 버튼 예, link, unlink channel, selected channels 이걸 하면 다시 없어집니다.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다음 질문이 뭐였냐면은 어, 바리오디오에서 마우스 커서 누르면 소리가 안 나네요. 요거는 제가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있는지 예, 마우스 커서를 눌렸는데도 이거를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저는 일단 그 이유를 찾지는 못했어요. 예, 이렇게 누르면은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은 소리가, 소리를 들어볼 수 있어요. 만약에 이게 안 나면은 어, 내 지금 컴퓨터 성능에 문제가 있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아니면은 뭐 내가 모니터를 하고 있는 장비, 뭐 헤드폰이나 스피커에 기능에 문제가 있는 거나 연결에 문제가 있는, 있는 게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래도 안, 어, 잘 연결이 됐는데 안 된다 하시면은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은 플레이가 있어요. 이거를 해서 예,
지쳐 지쳐 져도 져도 돼.
네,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들어보신다든지 아니면은 어, 스크럽 기능이 있는데 이걸로 바꿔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서 움직이시면 네, 더 세밀하게 들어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마우스 선택하는 마우스로 기본 마우스로 되돌리려고 할 때는 여기서 이렇게 하얗게 변했어요. 그러면은 수정이 안 되죠. 이때 다시 Edit 배리오디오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다시 색깔이 생겼고 네, 수정이 가능한 상태로 돌아왔어요.
지 지 지
자, 네, 혹시 이렇게 해도 안 된다고 하시면은 여기에 지금 인식하는지, 네, 이걸 눌렀을 때 여기에 예, 볼륨이 뜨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장비들을 하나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그 다음에 녹음 중에 엠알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데 녹음한 거 들어보면 정상입니다 라고 이제 남겨주셨는데 어, 요 상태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녹음을 하는 상, 하는 도중에 내가 아무런 컨트롤 하지 않았는데도 엠알이 뭐 나왔다 안 나왔다 한다면 어, 이거는 성능의 문제일 가능성이 일단은 커 보이기 때문에 어, Cubase가 뭐 내 컴퓨터가 지금 과부하가 걸리진 않았는지를 잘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뭐 녹음할 때 주의해 주셔야 될 거는 뭐 이렇게 솔로 버튼, 예, 그 다음에 뮤트 버튼이 뭐 눌려져 있진 않은지, 눌렸다가 해제됐다, 뭐 이게 키보드로는 어, 알파벳 S 누르면은 솔로가 되거든요. 내가 선택한 트랙에 솔로, 그 다음에 알파벳 M을 누르면은 뮤트가 됩니다. 예, 요런 것도 잘 확인을 해 주시고, 어, 이런 게 문제가 아닌데 컨트롤 한 게 문제 하나도 없다면은, 그런데도 엠알이 끊기는 현상이 생긴다면은 어, 그 엠알 소스 자체의 문제인지 먼저 확인을 해보고, 그게 아니라면은 혹시 내 컴퓨터가 버벅거리진 않는지, 예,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버벅거려서 성능에 문제가 있는 거라면 그 제가 남긴 영상 중에 어, 컴퓨터 사양, 어, 컴퓨터 스펙에 대해서 남긴 게 있는데, 어, 유익한 음악 이야기 사십사 강좌에 어, 요거를 한번 보시고 내 컴퓨터가 사양이 괜찮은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예. 뭐 오 번 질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장하거나 설정 중에 에러가 나는데 컴 사양이 낮은 건가요? 예, 요거는 어, 어, export 하는 도중에 과부하가 걸릴 수도 있어요. 뭐 컴퓨터 성능이 문제가 있으면은, 예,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예, 요렇게, 어, 한번 체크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이펙터 줄 때 순서가 중요한가요? 예.
이 순서가 중요한가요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달아드렸는데 어, 제가 느끼기에는 순서는 중요합니다. 예. 이 사운드의 느낌이 달라질 수 있어서 순서를 바꿔가면서 작업해 보시면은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 send in, insert 단에 이 그 어떤 순서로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복, 그 사운드의 그 어떤 질감이나 아니면은 그 효과들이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 플러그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음, 순서의 정답은 없지만 주관적인 제 방, 작업 방식에 따르자면 insert 단과 send 단의 구별을, 구별을 줘서 어, insert에 넣어야 할 거는 insert 단에 effect를 넣고 send 단에 넣어야 유리한 effect는 send 단에 넣어서 구별해 주시는 것이 좋고, 어, insert 단에는 특히 뭐 주로 소스 자체를 다듬는 어, 그런 effect들을 우선적으로 적용을 시키고 뭐 어떤 뭐 후, 더 추가적인 효과들은 그, 어, 순서를 뒤에 두, 뒤에 주시는 게, 어, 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게 추천드리고 그 영상 링크 하나 남겨드렸는데 음, 그게 이제 보시면은 insert and send, 음, insert 대 send라고 제가 어, 여기 있네요. 큐베이스 강좌 십구에 insert와 send의 개념에 대해서 다룬 이 영상이 있습니다. 예. 댓글 여기 예. 요 링, 요 영상의 링크에도 남겨드렸는데 예, 요거 한번 보시고 어떤 effect가 send에 들어가야 하고 어떤 effect가 insert에 들어가야 하는지 예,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좋겠어요. 뭐 가볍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어떤 그 레벨 값을 실시간으로 조절하지 않아도 되는, 혹은 어, 이 조절하는 레벨 값이 직관적이지 않아도 되는, 그냥 이 소스 자체에 입히는 effect는 주로 insert 단에 들어가는 게 유리하고, 어, 이렇게 후천적으로 뭔가 이렇게 레벨 값을 조절해야 하는 delay, reverb 같은 에코 같은 것들, 예, 혹은 뭐 다른 어떤 그 뭐 pitch correct라든지 이런 보컬의 효과들을 이제 레벨을 조절해야 하는 것들은 send 단에 들어가는 게 어, 좋다고 추천드립니다. 예. 어, 오늘 이렇게 좀 많은 질문에 대한 영상을 다뤄봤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추가적인 질문이 있다면 또 댓글로 어, 질문 부탁드립니다. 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음악 작업 되십시오.